오늘 본의원은 남해안의 해양치유 자원을 활용한 해양치유와 해양바이오 메디칼 산업 육성을 제안하면서 적극적인 추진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고령화와 사회가 복잡해지면서 우울증 등 정신건강과 환경성 질환, 만성질환 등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유해 환경에 노출이 많아져 환경성 질환은 꾸준히 늘어나고 경찰청과 소방방재청 자료에 따르면 우울증을 겪고 있는 소방관과 경찰관도 최근 오 년 새 두 배가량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전남대병원 분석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코로나 발생 이전의 우울증 평균 유병률 사 퍼센트보다 다섯 배가량 높은 이십일 퍼센트로 나타나 코로나는 우리 사회와 국민들에게 마음과 정신적, 육체적 비폐화를 흉-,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무한경쟁과 개인주의 심화로 현대인의 정신건강은 코로나 이전부터 위험한 상태로서 이는 인류 역사만큼이나 오래되고 세계보건기구는 우울증이 인류를 괴롭히는 제이의 질병이 될 것이라는 전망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이 같은 우울증이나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등의 증가 추세를 완화하고 치유하며 면역력, 항노화 등 건강관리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관광산업 또한 웰니스, 휴식, 치유여행, 관광 트렌드로 변화하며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해양치유, 복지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어 해양치유 산업을 전략적으로 육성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부도 해양국가의 장점을 살려 해양치유와 관광을 융합한 해양치유 산업을 육성하기 위해 지난해 해양치유 자원법을 제정하고 활성화 계획을 수립해서 전남, 완, 완도, 경북 울진, 충남 태안 그리고 경남 고성에 해양치유센터를 조성하는 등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천혜의 바다와 해양자원, 섬을 가진 경남의 해양치유 산업을 진흥시키고 관광산업과의 융복합 발전으로 소멸 위기로 내몰리고 있는 지역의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해 몇 가지 제안하고자 합니다. 먼저 해양치유 산업의 육성을 위해 경남도의 관심과 적극적인 대응을 강력히 요청드립니다. 경남과 함께 해양치유센터 조성이 지정된 전남과 충남은 국내 해양치유산업과 웰니스 관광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도 차원에서 지역의 해양치유 자원 특성을 살린 관련 산업 육성에 공격적인 태세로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경남은 통영, 고성, 거제 등 남해안 섬과 해양을 기반으로 한 잠재력 있는 해양치유 자원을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남, 충남에 비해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고 있습니다.
해양치유 산업은 물론 이에 연계한 웰니스 관광 진흥으로 침체되고 소멸 위기의 지역을 활성화하고 도민에게 해양치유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경남도의 적극적인 대응을 요청합니다. 둘째, 해양치유 자원을 활용한 해양치유 웰니스 관광과 더불어 해양바이오 메디칼 산업을 신성장 동력으로 육성하기 위한 종합적인 접근을 제안합니다. 해양치유는 단순히 정신적, 육체적 치유가 건강 증진만이 아니라 관광산업과 연계해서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기 위한 융복합 전략이 필요합니다. 아울러 해양치유 산업과 더불어 해양바이오 메디칼 산업을 남해안 일대의 신성장 동력으로 육성하기 위한 연계 전략을 추진할 것을 주문합니다. 셋째, 해양치유 및 관련 산업 육성을 위한 계획을 수립하고 체계적으로 추진하기 위한 제도적 뒷받침을 마련할 것을 제안합니다. 전남과 충남 등은 해양치유 산업을 적극적으로 육성하기 위해 계획을 마련하고 조례를 제정하는 등 관련 산업 육성을 위한 체제를 갖추, 갖추어 시군과 협조하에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해양치유 휴양문화 확산과 웰니스 관광 트렌드 변화에 맞춰 해양치유 산업과 웰니스 관광 그리고 바이오 메디컬 산업 육성을 위해 경남도의 적극적인 대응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